북한의 구원과 대한민국의 복음 통일을 위한 기도. 하나님의 은혜로 분단의 고통이 가셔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하나 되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고 에스겔 37장 22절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북한에 대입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약속하신 대로 북한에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통일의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긍휼의 하나님, 사랑과 정의의 하나님, 북한의 모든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회개합니다. 그들이 우상들과 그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에스겔 37장 23절에 말씀하신 하나님, 북한의 모든 죄악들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북한의 악한 정권은 무너지게 하시고 불쌍한 영혼들은 구원받게 하시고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김씨 일가의 우상, 주체사상의 악하고 더러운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무너질지어다. 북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정결하게 될지어다. 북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새롭게 회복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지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북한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북한 악의 정권으로부터 자유를 박탈당하고 노예로 거대한 감옥에서 살아도 지옥을 살고 죽어서도 지옥으로 가는 불쌍한 우리 동포들을 하루속히 구원하여 주소서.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라고 히브리서 13장 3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악한 북한 정권의 노예로 살아가며 거대한 감옥에서 갇혀 사는 불쌍한 북한 동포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그 악한 김일성 삼부자의 학대 아래 고통받으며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속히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비참한 삶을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불쌍한 북한 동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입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며 영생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지금도 북한 땅에서 북한 동포들이 당하는 고난과 핍박을 함께 당하시는 우리 주님의 눈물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하시고 주님의 눈물이 우리의 눈물이 될 수 있도록 하소서.
분단된 우리 민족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통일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소원을 우리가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소원, 대한민국의 복음 통일이 우리의 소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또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라고 디모데전서 5장 7절 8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우리 권력을, 우리 동족을 위하여 마음을 찢고 죄를 뒤집어쓰며 눈물을 흘려 회개하며 기도하지 않은 우리의 죄악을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자녀들, 하나님의 눈물을 씻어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북한 땅에서 고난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제아교회 성도들과 선교사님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그들이 공급자, 피난처와 요새되어 주옵소서. 북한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